안녕하세요. 이민 완전 정복의 연은비입니다. 여러분, 이천십팔 년 황금개띠 무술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작년에 전문 이민방송 Y채널 이민 완전 정복을 시작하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는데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올해는 프로그램 시작 시에 보여드렸던 나폴레옹의 이민 완전 정복을 개편하였습니다. 이제 여러분들도 해외 이민에 대한 완전 정복자가 될 수 있도록 저 연은비가 정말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한 해 해외 이민 국가 선호 국가에서 가장 신청자가 많았던 국가, 바로 미국인데요. 그리고 가장 확실하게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국가 역시 미국이었습니다. 오늘은 투자 이민 신청 시에 투자 프로그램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정말 열심히 공부했거든요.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한 질문 중에 하나가 바로 원금 회수인데요. 당연하겠죠. 적지 않은 미화 오십만 불, 한화로 약 오억 원 이상이 되는 돈인데 투자해서 돈이 다 날아가면 정말 낭패일 것 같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 투자 이민은 바로 뭐니 뭐니 해도 어디에 투자를 해야만 안전하게 원금 회수를 할 수 있는지인데요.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거, 바로 원금 회수 기간인데요. 대부분 투자 원금 회수가 평균 최소 오 년에서 약 칠 년 정도입니다. 이민 신청 후 승인 시점부터 조건부 삭제하는 기간을 반드시 지나 완전한 영구 영주권을 받는 시점입니다. 이 시점은 대략 약 오 년 이후부터인데요. 미국의 기업은 오 년 이후인 사업소득과 재융자 방법으로 투자자에게 원금을 회수해주고 있습니다. 원금 회수는 부동산의 경우 담보를 투자자로 명의로 설정하여 안정적인 투자금 회수에 노력을 하고 있으며, 미국 기업의 투자 프로젝트 비용에서 은행의 대출의 규모가 크거나 순위별 원금 회수에서 투자자의 자금이 많을 경우에는 좀 더 신중히 투자 프로그램을 선택을 잘 해야 됩니다. 대부분 부동산 투자 프로그램 중에서 호텔이나 주상복합 건물, 콘도나 아파트 등의 투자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바로 호텔 투자 프로그램이 인기가 많은데요. 여기서 잠깐! 호텔은 대도시가 중소도시에 위치한 것이 좋듯이 미국 대도시 중에 가장 호텔 투숙객이 많은 지역은 바로 세계 최고 문화예술 그리고 금융서비스 중심인 뉴욕 맨하튼이라는 걸 잘 아실 겁니다. 하루에 관광객이 약 백만 명, 연간 육천만 명이 뉴욕을 방문한다고 하는데요. 뉴욕 맨하튼 지역의 호텔은 사업성이 좋고 웬만한 럭셔리 호텔이 아니면 들어설 자리도 없을 만큼 평당 땅값이 매우 비싼데요. 그러다 보니 대형 호텔 체인점인 메리어트 힐튼, 포시즌, 하이애튼, 쉐라톤, 그리고 부티크 등의 호텔들만 중심가 중에서도 가장 좋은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 바로 맨하튼 중심지에 있는 호텔 중에 오차드 호텔을 소개합니다.
이 호텔은 맨하튼 로어이스트 사이드 지역에 있는데요. 현재 이 지역에는 다양하고 독특한 레스토랑, 그리고 갤러리, 문화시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또한 수십억 달러 규모의 부동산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유는 높은 소득 수준의 이주민 유입 증가로 인한 상당한 수준의 부동산 가격 상승 중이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십육 년의 평균 아파트 가격 인상률이 사십육 퍼센트였고요. 전 세계 호텔 감정회사로 유명한 에이치브이에스에서 이 지역 호텔의 객실 점유율을 평균 팔십사 퍼센트에 이른다고 보고했습니다. 바로 오차드 호텔인데요. 뉴욕 맨하튼 로어이스트 사이드 오차드가 구 번지에 위치한 자말로우스키 은행 건물을 고급 부티크 호텔로 재탄생시키는 프로젝트 중인데요. 개발이 완료되면 십사 층 높이의 객실 백십육 개, 그리고 에프앤비 시설 및 연회장으로 구성된 부티크 호텔로 건설됩니다. 미국 투자 이민은 이제 투자 액수 인상도 거의 결정된 듯 하고요. 인상 액수가 과연 팔십만 불 혹은 구십삼만 불 아니면 백삼십오만 불 중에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투자 금액 인상뿐 아니라 투자 이민법 역시 강화될 것으로 보이니깐요. 투자 이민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빨리 신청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국내 투자 이민 업계 중에서 예스이민 법인은 이십 년의 투자 이민 전문가와 사내 변호사들이 해외 투자 이민을 위한 프로페셔널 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 이민에 관심 있는 분들은요, 무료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 역시 두 번째 뉴욕 맨하튼 호텔 프로젝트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알차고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